삼, 이, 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그루터기 신학연구소 어, 구자선 목사.
Ha Woong 목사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아주 특별한 주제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어, 기후위기와 또 환경재앙과 탄소 중립 또 이에스지, 어, 이제는 교회 강단에서도 익숙하게 들려오는 말이죠.
네.
그래서 하지만 오늘은 이 익숙함 속에 숨겨진 어, 질문 하나를 어, 던지고자 합니다. 정말 우리는 어, 진짜 위기를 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위기라는 십 년 속에 갇혀 살고 있는 걸까요?
네, 아, 구자선 우리 교수님.
네.
아, 지금 우리가 이 주제를 꺼내는 이유는 단순히 그 환경 문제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기후 위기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기후 위기라는 프레임이 더 이상 의심조차 허용되지 않는 신념 체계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예. 음. 아,
그리고 이 신념이 이제는 아, 과학을 넘어서 윤리, 정치, 신학까지 지배하고 있다라는 점이 문제예요.
예.
이거는 종교 수준입니다. 이 기후위기라는 게 종교 수준이에요, 거의.
음.
이건 단순히 자연보호 운동이 아니에요.
예.
인간이 새로운 구원자가 되겠다라는 현대판 바벨탑 건축입니다.
아, 실제로 이제 목회 현장 속에서도 그런 흐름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탄소 금식과 그리고 뭐 탄소 금식 캠페인이라든지, 예.
네, 애들, 애기들까지 전부 막 초등학생 애들까지
그 다음에 녹색 설교라든지 뭐 생태 신학 포럼이라든지 이런 용어들이 교회 안에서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거든요.
미친 수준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담긴 전제와 세계관이 있는데 <coughs> 거의 검토되지 않고 이제 교회 안에서 말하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바로 그 부분을 굉장히 지적을 잘하신 겁니다.
예. 음.
어, 지금은 이 기후라는 말이 객관적인 자연현상이 아니라 윤리적인 정당성과 정치적 통제력을 확보하는 상징어가 돼버렸어요.
아.
한마디로 새로운 종교, 새로운 이념 체계가 돼버린 것이죠.
예. 예.
심지어 신학자들마저 그 담론 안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네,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만 하면 캠페인을 하고 금식을 하고 하면 뭐 캠페인을 벌리면 아이들까지 다 끌어들이면 아이들도 무서워서 벌벌 떨죠.
아. 예.
이 지구가 멸망할까봐.
예.
우리가 세상을 구할 수 있다라는 하나님 없는 종말론, 창조주 없는 구속서사에 전 세계가 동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위험한데요.
맞습니다.
결국 이제 기후위기 담론은 이제 단순히 온도나 뭐 빙하의 문제를 넘어서 세계간의 충돌 그리고 어, 신학적 정체성 위기로 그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분명히 물어야 돼요.
음,
물어봐야 됩니다. 기후를 걱정하는 거 it's okay, 괜찮아요. 그러나 기후를 구원하려는 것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원 차이가 있습니다. 기후를 걱정하는 것, 이 전자는 창조 질서를 향한 그냥 작은 관심이에요.
예.
그러나 기후를 구원하겠다라는 이 노력은 인간이 구속자 역할까지 차지하려는 오만입니다.
아,
이 선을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창조신앙의 입장이 아니라 인본주의 구원서사의 일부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아, 오늘 대화는 이제 그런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이제 기준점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과학은 과연 어디까지 이제 확정된 사실이고 또 어디서부터 또 해석과 시뮬레이션인가, 그리고 정치는 이 담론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 네.
네. 아, 정치가 문제죠. 네.
그리고 신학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교회는 어떤 기준으로 서 있어야 되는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 이제 함께 나눌 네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첫째, 기후과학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 기후과학은 진짜 과학인가?
기후가, 어,
아니면 관측인가?
음,
시뮬레이션, 그냥 가상 시뮬레이션인가? 이게 첫째고, 둘째, 정치판은 왜, 이 전 세계 정치판은 왜 기후를 활용하는가? 특히 좌파 정권이 왜 활용하는가?
음.
이에스지, 탄소 세금, 디지털 통제 왜 하는가? 셋째, 신학은 이 담론을 어떻게 보아야 되는가? 뭐 기후복음이라는 말도 있어요, 요즘에.
기후 복음이요?
네, 이 기후복음 대 창조신앙은 진짜 어떻게 대결을 해야 되는가?
처음 듣네. 아,
넷째, 교회는 어디에 서야 되는가? 예언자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가? 아니면 막, 어, 이 기후 위기에 덜덜 떨면서 따라가는 군중이 돼야 되는가?
예,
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하나로 엮어서 질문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진짜 직면한 위기는 지구의 온도가 아니에요, 사실은.
예.
하나님 없는 구원서사에 열광하는 인간의 심장 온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정말 이제 도전적인 질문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이 질문을 통해서 이제 단순한 정보 이상의 신앙적 성찰과 그리고 지적 성찰의 그 자리로 좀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교수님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기후과학.
아니, 말이 웃겨요.
그건 <laughs> 기후과학.
기후과학. 네.
정말로 과학인가? 한번 나눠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말도 웃깁니다. 기후과학이란 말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어, 지금부터 우리가 믿고 있는 거의 신앙 수준에 가까운 이 기후 담론이 실측, 정말로 실제로 측정된 데이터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시뮬레이션과 가정의 가정, 가정에 기반한 하나의 스토리인지 본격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음,
자, 기후과학의 허상, 모델인가 데이터인가?
음.
데이터는 진짜 실제 측정된 거고요. 모델은 뭐 그냥 모델인 것이죠. 네.
앞서 이제 도입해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 담론의 그 핵심 주제는 이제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또 이는 인간의 또 이산화탄소 배출이죠.
네.
그래서 이 명제는
아이들도 그 탄소 배출 되게 무서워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면제는 어, 면제는 너무 당연한 상식처럼 여겨지는데 우리 교수님은 이 주장에 대해서 또 의문을 제기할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닌가.
아, 당연하죠.
예.
애들까지 무서워서 덜덜 떠는 이 탄소 배출 정말로 위험한 걸까요? 어, 하여튼 너무나 많아요.
글쎄요.
우선 중요한 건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접하는 이런 내용 있잖아요. 이천백 년도까지 지구 온도 이 도 상승한다 라는 내용은 사실 실제로 측정된 데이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음,
기후 시뮬레이션 모델에서 나온 가정이라는 거예요. 가정.
음.
추정, 추정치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신앙처럼 믿고 있는 측, 건 측정된 과거가 아니라 그냥 예측된 두려움이에요. 그냥 예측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아, 예.
네.
그렇다면 기후 모델이라고 하셨는데 어, 그건 과학이 아닌가요?
네. 아니죠.
그 컴퓨터 컴퓨터 그 시뮬레이션 있잖아요.
<laughs> 네, 시뮬레이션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질문입니다.
예. 그것도 과학의 분야가 아닌가요? <laughs> 예.
기후 모델은요, 실제로 매우 복잡한, 저도 잘 모르는, 어, 수학적 시뮬레이션이기는 합니다.
음.
거기에는 그런데 surmise, 전제와 가정이, 가정은 if죠.
예.
만약에라는 거예요. 이 전제와 만약에라는 것이 포함됩니다.
아.
예. 예를 들어 태양 활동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수증기와 구름이 지구 온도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심지어 인간이 앞으로 얼마나 이산화탄소를 씨오투를 배출할지와 같은 수치들을 미리 설정을 해버립니다.
음.
네, 설정을 해버리고 결국 이 모델은 그러니까 무엇을 어떻게 전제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결과가 달라지는데 앞으로 인간이 어떻게 할 거라는 결과를 미리 정해버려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기후 모델은 이제 과학적 계산이기보다도 정치적 이제 이념적 그 전제에 따라서 조정이 가능한 수단인 거예요?
네. 그렇죠. 도구에 불과한 거죠, 사실은.
음. 예.
예를 들어서 가장 자주 인용되는 아이피씨씨. 그러니까 뭐냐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라는 게 있어요.
예.
이거의 보고서에도 다양한 시나리오가, 시나리오를 제시하는데요.
음.
그중 각, 가장 극단적인 시나리오가 있어요. 예를 들면 알씨피 팔 점 오라는 건데 이게 정책 결정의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하지만 이 시나리오는 현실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
네.
실제로 최근에는 이제 과학자들 사이에서 이제 기후 모델을 너무 과장되었다라는 예, 그런 목소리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엄청 과장되어 있습니다. 네. 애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고 학생들은.
<laughs>
네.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나온 수많은 기후 모델들의 예측을 지금 실제 온도 상승 추세와 비교해보면 맞아야 되잖아요.
예. 예.
맞을까요?
아, 예.
대부분이 허상에 불과했다라는 게 잘못된 추측이라는 연구 결과가 대부분이에요.
음. 아.
심지어 우리 나사 아시죠? 나사, 미국의 나사 항공우주국.
예, 예. 예.
나사의 위성 데이터에 따르면 지구의 평균 온도는 최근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거의 일 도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음. 근데 하지만 대중은 여전히 예, 지금도 지구의 온도가 계속 뜨거워지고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선생님들도 애들을 벌벌 떨게 만들고 학생들을
여론에 의해서.
여섯 살짜리, 다섯 살짜리 애들도 막 눈물 흘리면서 환경을 살려야 된다 그러고 기후를 살려야 된다 그러고.
리스크는 예, 예.
이건 언론이 사실은 잘못한 거예요.
음.
매우 선택적인 통계를 사용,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예.
선택적으로 자기들이 필요한 얼, 어, 그러니까 좌파 정권에 주로 이용당하면서 언론이, 예를 들어 역대 가장 더운 여름이라는 뉴스 본 적 있을 거예요.
음, 음.
이 뉴스가 나올 때마다, 왜냐면 실제로 나왔으니까 이런 뉴스가, 그 기준이 백 년 중 가장 더웠다는 건지 아니면 도심의 열섬 현상을 포함한 수치인지, 열섬 현상은 히트 아일랜드 현상은 언제든지 있어요.
예. 음. 예.
혹은 일시적인 이상기온 현상인지를 설명을 안 해요.
음.
그저 위기, 경고, 지구가 비명을 질러요! 막 이런 식의 감성적인 감정을 건드리는 언어만 반복합니다.
아.
왜냐하면 정권의 하수인이기 때문에 언론이.
예.
네.
그렇다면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이런 과학 담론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우리 교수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성경은 말이죠.
예.
자연을 하나님이 주신 질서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질서를 넘어서 섭리와 회복의 주체심을 믿어야 돼요.
아멘.
기후 시스템도 무작위 혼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유지하시는, 하나님이 간섭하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피조계의 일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인간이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생각 자체가 창조 신앙을 부정하고 인본주의적인 과학 신념을 우상화하는, 종교화하는 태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즉, 그 기후 문제도 단순히 숫자나 이제 모델에만 의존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깔린 세계관과 그리고 신학적 해석까지 함께 봐야 된다. 그 말씀이죠.
맞습니다.
예.
신학적 해석을 같이 봐야죠.
음.
그러니까 말도 웃겨. 기후과학이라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laughs> 이 기후과학은 자연이 아닙니다.
<laughs>
확실히 말할게요. 미래, 예측, 가정, 전제입니다.
음.
if라는 말 알죠? 만약에.
만약에.
우리 그런 노래 있죠. 만약에 내가 간다.
만약에. <laughs>
만약에는 가정에 불과한 거예요.
예.
예. 일어날 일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과학의 이름을 빌린 하나의 신념 체계, 종교라는 겁니다.
음.
종교. 그러니까 안 믿어지는 거를 믿을 수 없는 걸 믿는 걸 종교라 그러거든요.
예.
종교 수준이에요. 때로는 정치적인 동기를 가진 담론 장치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것을 무조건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분별력을 길러내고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두려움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인 피조세계로 이해하려는 시도이고, 그리고 아이들이 그 앞장서고 막 피켓 들고 기후가 아파요, 지구가 아파요, 이거 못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기후 정치의 실체를, 이건 기후는 정치예요, 정치.
예.
실체, 왜 권력은, 특히 좌파 권력은 기후를 원하는가? 네.
어, 교수님, 앞서 우리는 이제 기후 과학이란 단순한 물리 데이터가 아니라 모델과 그리고 가정에 가- 어, 기반한 해석이라는 점을 예, 살펴봤죠.
네. 만약에, <laughs> 네.
그렇다면 이제 지문을 한번 제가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해요?
예. 그 해석이 어떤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가. 그리고 즉 기후 위기 그 담론은 왜 정치적 자산이 되었을까?
네. 발음 잘하셔요. 기휘가 기후위기.
기후 경상도라고 그래, 경상도라서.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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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치적 자산이 되어버렸냐. 네. 그러니까 정치의 노름판이 놀이, 놀이기구가 돼버렸느냐.
네네네.
네. 정확한 질문이에요. 아주 날카로웠어요. 오늘날 기후위기, 기후위기 담론은 단순히 환경을 위한 운동이 아닙니다.
음,
이 기후위기 운동한다고 환경이 살아나지 않아요. 글로벌 권력이, 특히 좌파 권력이 가장 선호하는 정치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후위기는 누구도 반대할 수 없는 명분이자, 왜냐하면 기후 살려야 된다라는 두려움이 있거든요.
네.
전 세계적인 규제와 통제를 <clears throat> 정당화할 수 있는 거의 무서우, 무서울 정도로 유일한 이슈이기 때문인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작용하고 있나요?
첫째로 이에스지 아시죠?
예.
Environment, 환경, 소셜, 사회, 그 다음에 government, 지배구조, 정치.
음, 음,
정부, 이게 이에스지입니다.
예.
기업은 이제 더 이상 수익성만으로 평가받지 않아요. 그거 알아야 됩니다.
음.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셜, 지배구조, 거버넌스, 이걸 포함한 도덕적 평판에 따라 투자와 거래의 운명이 갈립니다.
음.
이건 단순한 경영 전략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도덕 감시 체계가 돼버린 겁니다.
예.
기업에 대한 도덕 감시 체계. 그러면서 동시에 글로벌 자본 흐름을 통제하는 새로운 규율 체계가 돼버려요.
음. 이제 많은 경우에 이제 이 기준을 국제기구나 또 글로벌 컨설턴트가 그 컨설팅 회사, 컨설팅 회사들이 이것을 설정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 컨설팅 회사들이 무선 무시무시한 권력 체계인 거죠.
네.
네.
음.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국가들이 아니라 선출되지 않은 글로벌 엘리트 네트워크가 기후를 명분으로 한 정치, 경제, 통제 시스템을 설계하고 있어요.
예.
무서운 세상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아이들까지 악용되고 있고요. 동원되고 있고요. 심지어 개발도상국들이 선진국처럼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 접근성조차 제한하는 방식으로 사실상 기후라는 이름으로 지속 가능한 식민주의가 작동하는 셈이에요. 사실은.
아.
네.
또한 이제 이 흐름은 디지털 사회 통제로서 이제 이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어 뭐가 있지?
아, 말도 웃겨.
아, 예.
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 그리고 또 탄소세, 디지털 화폐, 많은 그, 그 같은 시스템들이 점점 이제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
네. 탄소 세금. 네. 맞습니다.
예.
탄소 배출권 이 거래 제도는 원래는 환경적 목적이었어요.
예. 음.
그런데 지금은 국가 간, 기업 간, 심지어 개인 간에도 탄소 지갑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확정 중인 거 아세요?
<laughs>
이게 디지털 화폐, 신원, 인증까지 무시무시한 거죠.
어, 예.
이동 경로 추적과 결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무시무시하죠. 기후 통제가 결국 시민의 삶 전체를 감시하는 구조로 연결됩니다. 이건 좌파 정권이 좋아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 무섭네요.
네.
감시하려고 이제 나중에.
네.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경고를 음모론으로 이렇게 치부하는데, 예,
아, 그렇죠. 이게 문제입니다. 음모론이 아니거든요.
예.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고,
이거는요, 의도적인 프레임입니다.
예,
환경과 기후라는 걸 가지고 의도적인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정치적인 구조는 항상 정당성, 그 다음에 감성, 막 사람의 두려움을 일으키는 감성, 지구가 아파요!
예,
막 이런 것처럼 이 감성 자본을 필요로 합니다.
음,
기후는 인류 전체를 위한 선한 프로젝트로 위장을 해버립니다.
예,
네.
그 어떤 반대도 비도덕적이라고 몰아붙여버리죠.
음.
그리고 이 기후에 대한 어떤 반대도 반과학적인 것으로 몰아붙여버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판을 봉쇄할 수 있다라면, 이게 허용되기 시작한다면 통제의 범위는 상상 이상으로 확장될 수, 영화 같은 현실이 통제사회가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전 세계적으로.
아, 심각하네요.
네. 네네.
교수님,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더 짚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정치적으로 가장 강력한 도구는 결국 이제 위기 서사 아닐까요?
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공포를 유발할 수도 있고, 예, 또 동시에 이제 구원자 자리를 만들어 주니까, 예, 예, 예.
서사라는 건 스토리입니다. 그렇죠. 좌파는 구원자가 됩니다. 그러면.
심각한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이 좌파가 구원자가 되려는 거예요.
예. 음,
기후 정치는 위기를 선포해버립니다. 무섭게, 두렵게, 두려움을 만드는 거예요. 그 위기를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규범, 룰, 이 기구를 제공함으로써 자신이 정당한 권력임을 증명합니다. 누가? 대부분 좌파가.
음.
이건 복음의 구조를 모방한 세속적 구원 스토리예요, 사실은. 문제는 이 스토리가 점점 신학을 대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 교회들조차도 이제 이 정치적 위기 담론에 편, 편승해가지고 기후 정의와 또 탄소 중립 기도회와 창조 질서 수호라는 이름으로 정치적 수사에 종교적 힘을 더해주고 있는데 참, 아, 우리 이게 저는 개신교에서 일어난 일이 몰랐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성당에서는 제가 이게 많이 봤거든요.
예, 네.
근데 실제로 이 일이 개신교에도 일어나고 있나요? 교회 안에도?
특히 좌파 성향을 가진 교회들에서는 많이 일어나고 있죠. 네.
아,
우리가 막 빨려 들어가면 안 돼요. 이 기후위기 담론에 빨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성경은 물론 창조 세계에 대한 책임을 이야기하고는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하지만 그 책임은 하나님과의 언약, 약속, 커버넌트 안에서 주어진 소명일 뿐이지, 콜링이지, 국제기구의 지속 가능성 어젠다에 동참하기 위한 수단은 아닙니다. 교회가 신앙으로 기후를 논의할 수는 있어요. 잠깐.
음.
그러나 정치적 위기 스토리에 신학적인 권위를 실어주는 순간 우리는 예언자적인 존재가 아니라 정권, 특히 좌파 정권의 영적 자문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네.
전락하는 거예요. 네. 자, 마지막 기후신학, 이 말도 웃겨. 기후신학이란 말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laughs>
기후신학입니까? 창조신학입니까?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고비에 이제 도달했는데, 어, 기후는 이제 단순한 과학과 정치와 경제를 넘어가지고 이제 신약의 영역까지 들어왔어요.
네. 신학의 영역까지.
네.
아,
어떤 분들은 아예 기후신학 또는 생태신학이라는 이름으로 설교나 기도회나 공동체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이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주 위험하다고 보고요.
음,
저는 이 점이, 아, 그러니까 설교나 기도에도 이 기후위기가 들어왔다라는 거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기후위기라는 이 담론이 티키타카가 신학적 언어를 흡수하고 대체한다면 얼마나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지구를 숭배하는 이념 사이의 경계가 허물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예. 음.
이 경계가 무너지면 기독교는 복음을 상실하게 돼요. 하나님의 자리를 탄소와 중립성이 대신하게 됩니다.
예.
탄소가 다 해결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많은 교회들이 탄소 중립 교회 선언, <laughs> 창조절 캠페인, 뭐 기후 정의 설교 주간.
미친 짓입니다. 미친 짓. 네. 미친 짓이에요. 미친 짓입니다.
아, 제가 이거를 아, 거기서 봤다. 저기 뭐 성공회나 루터교회에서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 보니까.
네. 예, 예, 미친 짓입니다.
이런 흐름은 왜 어떻게 문제라고 보시는지요?
표면적으로는 <laughs> 탄소 중립교회 선언, 창조절 캠페인, 기후정의 설교 주간, 좋아 보이죠.
창조적 캠. <laughs>
좋은 의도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신학은 언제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이 누군가에 대한 해석 체계예요. 해석 체계, 해석하는 시스템 그 자체입니다.
아멘. 아멘.
기독교라는 신학이라는 것은. 기후 신학의 핵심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인간이 파괴자이며 이제는 우리가 회개하고 지혜를, 어, 지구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라는 구조인데, 여기에 뭐가 숨어 있냐면 인간 중심적인 구속론이, 그리고 지구 중심적 우상화가 숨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음. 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네. 자세히 기후신학, 말도 너무 웃겨.
예, 예.
이 기후신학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인간이 회개하고 뭘 함으로써, 탄소를 줄임으로써 자연을 실제로 누가, 우리 인간이 구속하는 새로운 구원 스토리를 만들어버려요.
음. 기후신. <laughs> 음.
하지만 성경은 피조세계를 회복하는 분이 인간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명확히 선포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성령의 재창조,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주체이지 인간의 애들까지 동원시켜가지고 캠페인하는 기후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이제 기후신학은 결과적으로 이제 예수 없는 구속론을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하나, 하나님 없는 정의, 그리고 십자가 없는 회개를 말하고 있, 있는 거네요.
구원론, 구원론. 네. 탄소만 줄이면 다 되는 거예요, 그냥. 네.
<laughs>
그리고 정말로 기후가 그렇게 회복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나빠지지도 않았어요.
음.
네.
게다가 이 말도 웃겨. 기후신학은 자주 신정론적으로 신정론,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가라는 이 신정론을 왜곡합니다.
음.
하나님이 이 지구를 인간에게 맡겼는데 우리가 망쳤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섭리가 여전히 지구를 붙들고 있으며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따라서 우리가 자연을 아끼고 보존하는 것은 기후 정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좌파 정권을 위한 이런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에 대한 신앙적인 응답에 불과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면 교수님, 이제 창조신학은 어떻게 다를까요?
네.
이제 기후신학과는 무엇이 본질적으로 다를까요?
<laughs> 기후신학, 네.
창조신학이.
창조신학은 지구가 아니라, 지구는 중요해요.
예. 예.
그런데 지구가 아니라 누가 중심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선하게 보셨고 타락 이후에도 누가 유지하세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계속 이 땅을 유지하시면서 종말에는 새 하늘 새 땅으로 회복하실 것을 이야기합니다.
음.
즉 창조신학은 인간의 능력이나 탄소를 줄이는 능력이나 행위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드러내는 신학이에요. 네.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기독교에는 창조 세계를 보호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까요?
네. 아니죠. 우리가 열심히 보호해야 되지만 이거를 말도 안 되는 기후 위기를 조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아, 조장해서는 안 된다.
예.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도 생태신학에 관심 많아요.
음.
그러나 그 부르심 안에서 자연을 이용이 아니라 돌봄의 대상으로 대해야 하는 건 맞아요.
예.
너무 착취하고 이러면 안 돼요.
음.
하지만 그 동기와 기준은 그냥 하나님 말씀이어야 돼요.
아멘.
기후위기라는 정치적인 담론에서 시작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성경적인 언약, 십계명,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음.
우리는 세상의 구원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창조주의 뜻에 그냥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 결국 이제 기후 문제에 대해서 이제 신학적 분별력이 좀 필요하다는 거네요.
네.
예. 분별력을 가져야 돼.
맞습니다. 기후라는 것은요, 절대 신학과 연결돼서는 안 됩니다.
음.
기후는 창조 세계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지 않아도 아무리 노력한다고 뭐 되지도 않고 망가지지도 않아요.
예.
이거 다 사, 기후 대사기극입니다. 그 자체가 신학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교회는 기후라는 주체를 통해 창조주를 더 깊이 경외하고 종말론적 회복을 소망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음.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교수님, 이제 방송을 정리하면서 이제 시청자들에게 꼭 이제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있죠.
네.
기후 위기는 사실 대부분 조작된 스토리입니다.
음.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기독교 신앙이 세상에 이런 티키타카하는 담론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실 종교적 수준에 다 이르는 과학적 신념, 잘못된 과학적 신념이죠. 그 다음에 정치적인 통제, 언론 통제를 포함해서 종교적 왜곡이 혼합된 이 거대한 기후 이데올로기.
음.
사실 기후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탄소라는 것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주면서 통제를 하려고 그래요.
예. 음.
이 여기서 교회는 침묵하거나 이렇게 등신들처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무슨 뭐 기후 설교, 기후 주관 뭐 <laughs> 이런 게 아니라 진리를 말하고 분별하며 복음을 지켜내는 예언자적인 공동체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아, 진짜 진리를 말하고 분별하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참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좌파 정권의 티키타카에 우리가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네.
아, 교수님 오늘 우리가 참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또 찍었습니다.
예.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동안 방송을 쉬면서 주변에서 많은, 어, 말씀들이 있었죠?
어, 원망을 들었죠. 왜 안 찍냐?
왜 안 찍냐?
네.
<laughs> 예, 그동안 우리가 서로 또 이렇게 서로 시간이 안 맞아서 못 찍다가 또 오늘 이렇게 또 뵙게 되어서 또 오늘만 찍었는데 앞으로 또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찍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또 우리 그루터기 조직신학, 어, 채널들, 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루터기 신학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좋은 댓글. 네. 이 쓸데없는 댓글은 제가 제거합니다. 네.
네, 그리,
댓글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하나 둘 셋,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